안녕하세요. 박중수입니다. 오늘은 AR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R은 우리말로 하면 증강현실입니다. 증강현실. 뭔가 추가됐다. 증강. 그리고 현실. 현실은 그 카메라를 통해서 받아들이는 리얼한 그런 현실 세계. 요걸 말합니다. 즉, 현실 세계 플러스 추가된 어떤 정보. 요것을 말합니다. 뭐 간단히 예를 들면은 유리창에 내비게이션이 표시되는 그런 것들 요즘 있죠. 그래서 유리창에 표시되는 건 우리 눈을 통해서 들어오는 현실 정보 플러스 내비게이션 정보, 이거는 추가된 정보죠. 요게 어떻게 보면 증강현실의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증강현실 앱을 하나 살펴봄으로써 증강현실이 무엇인지, 우리 삶에 얼마나 가까이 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AR은 카메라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카메라를 통해서 들어오는 정보하고 그 다음에 카메라를 통해서 들어오는 이 현실적인 이 현실 정보하고 부가적으로 그 위에다가 추가적인 정보를 덧입히는 게 AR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기아자동차 플레이 AR이라는 앱을 가지고 AR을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동차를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이렇게 플레이 AR이라고 이렇게 설명이 나오고요. AR 체험 버튼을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바닥을 향해서 이렇게 하면은 바닥을 감지하게 돼 있어요. AR은 현실 세계 바닥 인식이 완료됐다고 떴죠. 그리고 이 화면 정보는 그대로 이 TV에 이렇게 보이도록 지금 미러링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TV에 보이는 것이 제 이 탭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바닥을 인식했으면은 이 바닥을 카메라로 비치면 바닥을 인식하게 돼 있어요. AR 앱들은. 그래서 띡 누르면은 자동차가 오죠. 이렇게 자동차가 옵니다. 그래서 이 자동차를 돌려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손가락을 벌리면 이렇게 키울 수도 있어요. 스케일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흰색 차, 이렇게 쥐색 차인가요? 갈색 차인가요? 여기 색깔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흰색으로 일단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크기를 많이 키워 놓겠습니다. 이게 많이 키워 놓으면은 뒤로 갔을 때 이렇게 굉장히 진짜 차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 바깥쪽에 있는 이건 진짜 리얼한 이런 그 월드, 실제적인 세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에 겹쳐 가지고 지금 보이는 것이 요거 자동차, 이건 가상의 정보잖아요. 이렇게 진짜 정보와 여기 가짜 정보를 섞어가지고 이렇게 표현한 것을 AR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AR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매장 같은 데 가가지고 진짜 자동차를 보려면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여기 가서 여기 계기판도 있고요. 핸들도 이렇게 있네요. 야, 이거 기아 핸들이네요. 이렇게 뭐 모드도 있고 이 버튼이 새롭게 나왔군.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모양이 뭐 이렇게 뭐 드라이브 모드 있고 뭐 여러 가지 모드, 편리한 모드가 많이 있네요. 여기 있고, 여기 화면이 널따랗게 LED 판인가요? LCD 판인가요? 이렇게 있고, 이 소파가 굉장히 가죽이 남달라 보이네요. 앞좌석은 이러면 됐고, 뭐 발을 넣으면은 뭐 적당한 크기 같고요. 자, 그러면은 뒷좌석도 가운데 좌석에서 이게 뭐 에어컨 나오는 데인가요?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문 손잡이는 이렇게 뭐 금속으로 멋지게 돼 있고 가죽으로 마감도 잘 돼 있네요. 여기 통도 있고 물컵을 담을 수 있는 틈도 있고요. 이렇게, 야, 이게 운전석에 앉았을 때는 이런 느낌이겠네요. 옆에를 싹 보고, 옆에를 싹 보고 이렇게, 이게 자, 이렇게. 자, 그럼 차 밖으로 나오면요, 이렇게. 자, 어때요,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은 와, 이게 자동차를 직접 매장에 가지 않고도 이렇게 이 앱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R은 활용을 하면은 정말 무궁무진할 수가 있어요. 뭐 AR 앱 중에 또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그게 있죠. 저기 이케아 앱. 그건 뭐냐면은 이케아 가구를 자기 집에 놓기 위해서 이 자동차를 놨는데, 여기서는 이게 집이라고 그러면은 이케아 뭐 책상이나 의자나 그런 거를 배치해 가지고 우리 집에 과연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겠죠. 이처럼 AR 앱은 무궁무진합니다. 그 활용도가. 자, 더 뭐 간략하게 이렇게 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간단하게 우리가 이 AR 앱을 만드는 것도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